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일단은 바로 코인 시장부터 좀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큰 변동 없이 계속된 박스권 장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려왔던 에프오엠씨에 의해서 관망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거래량 또한 지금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등락폭 또한 가볍게 나올 수 있으므로 거래량이 적은 이런 등락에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이나 현금 비중 방향을 바꾸는 것보다 그대로 지켜보시는 자세를 유지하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새로운 조금 알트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이다코인, 카르다노라고도 불리고 있죠. 에이다라는 코인의 대표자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전 이더리움의 경영진이었던 찰스 호스킨슨이라고 불리는데, 에이다 코인이 지금 십칠 년 시월 일일에 처음 나왔어요. 지난 팔월에 이쯤이죠. 이쯤에 해가지고 smart contract 업데이트와 출시 공개 후에 알론조 하드포크 등의 이제 개발 등에 박차를 가하면서 당시 다른 코인에 비해서 크게 상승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에이다 코인은 금융 시스템이 자리 잡지 않은, 금융 시스템이 자리 잡지 못한 개발도상국 국민들을 타겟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대략 지금 뭐 삼십억 명 정도 되죠. 이 에이다 코인은 다른 코인보다 모바일에 최적화되도록 개발이 되고 있는데, 에이다가 지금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DeFi 프로젝트, 에이다랜드라고도 불리고 있죠. 모두가 알고 있듯 에이다는 난이도가 헬이라고 불리는 C 언어, 해스켈 개발 언어를 사용을 해가지고 보안 위주로 나온 코인으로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고, DeFi는 은행이나 중개인 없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개인 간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편리함 또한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이 DeFi 시장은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솔라나, 비에스씨 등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찰스 호스킨슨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에이다의 확장성 강화를 위한 레이어 투 솔루션인 히드라가 출시될 것이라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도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다시 돌아와서 차트를 좀 봐보면 작년 팔월을 조금 기점으로 올랐다가 지금은 이제 비트 시장 전체 조정과 같이 계속된 하락 추세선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만 보시면 사실 재미가 없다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와 더불어서 최근에 카르다노는 네덜란드 자산운용사 액티암까지 인수를 하면서 그룹 관리 자산을 늘리는 등의 행보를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계속된 사업 발전으로도 보여줄 수 있는 전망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보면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리우는 솔라나랑 에이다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본인의 주관이나 생각에 따라서 어떤 코인에 더 중점을 두느냐, 이건 이제 개개인마다 물론 다르겠지만 저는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를 토대로 에이다 코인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 차트 흐름상으로 보면 정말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진다고 생각하고 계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최근 이보다 전망성이 창창한 코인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적금처럼 모아가는 코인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이다 대표자인 전 이더리움 경영진 찰스 호스키는 이미 이더리움으로 큰 성공을 한번 거뒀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하루아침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도박성 같은 코인이 아니라 미래 전망 가치를 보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에이다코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단한 브리핑 및 코인 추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투자 정보나 노하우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소통방과 유튜브를 통해서 가상화폐 시장의 소식과 정보를 빠르게 접해볼 수 있는 채널이니까요. 무료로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투자 고민 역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